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질문은 기계설계 페이지 137쪽인데 요거 페이지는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정도씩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계속 수정해 나가니까. 자, 어떤 금속의 주응력이 30메가파스칼과 마이너스 10메가파스칼이다. 파단 인장 강도가 150메가파스칼. 자, 파단 인장 강도입니다. 150메가파스칼. 파단 압축 강도가 요게 400메가파스칼로 줬습니다. 근데 400메가파스칼로 주지 말고 밑에 해설 보니까 파단 압축 강도 150메가파스칼로 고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나오면 이제 뭐가 됩니까? 평탄 취성 재료가 되는 겁니다. 그럼 평탄 취성 재료 하면은 한 페이지 넘겨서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 보면은 우리는 거기에 평탄 취성 재료 하면은 요렇게 그려놓고 요렇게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평탄 취성 재료는 평탄이니까 재질이 동일하다고 나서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가 같은 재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탄 취성 재료라는 말 들어가면 파단 인장 강도와 파단 압축 강도가 같다. 정적 하중 작용 시에 응력선 해가지고 직사각형이 딱 나옵니다. 정사각형이죠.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예요? 150. 여기는 마이너스 150. 여기가 150. 여기가 마이너스 150입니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150 주고 마이너스 줬으니까 요쪽 분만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쪽 분. 그래서 여기서 딱 들어가서 요렇게 그려가지고 여기가 30, 여기가 마이너스 10 해가지고 요 좌표를 그려서 요렇게 그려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요 선과 요렇게 나가면 요 올라간 선이 지금 얼마? 112.5 이러고 나온 겁니다. 여기가 112.5다. 이렇게 그려준 거예요. 그래서 요 선, 요 사각형, 요 선 나가고 또 옆에 이렇게 나가면 요건 최대 변율설이 되겠습니다. 그쵸? 최대 변율설. 그럼 최대 변율설 하면은 어떻게 요렇게 나오는 거는 요렇게 육각형으로 나가는 거, 요거는 최대 변율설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질문사항은 파단 인장 강도가 150인데 이게 마이너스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인장 강도 요거 플러스 100, 요거 마이너스 150 놓고 요거 인장 강도 플러스 150 넣는데 요쪽에 마이너스 150 놓고 요쪽에 파단 이게 인장 강도가 마이너스 150으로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하는 거지. 그럼 요쪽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요 선이 요걸로 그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요것도 30 뭐 요로 들어가서 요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공무원 시험에서 나온다 하고 나오면은 아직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건 무슨 선이냐? 또 여기서 45도로 나간 거는 요거는 무슨 선이냐? 뭐 요렇게만 나왔었어. 그리고 이제 육각형 나오고 요거는 몇 페이지에 있습니까? 그 전에 페이지 136에서 요거 고르는 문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선 고르는 거, 그래서 전단 변형 에너지설, 최대 전단 응력설, 뭐 요걸로 해서 찾은 겁니다. 그래서 딱 만들어 놔 거야. 만들어 놨더니 요 다음에 나오면 요 문제가 나올 것 같다 해가지고 요거 인장 30, 압축 마이너스 10 해가지고 요 선을 그려서 요거를 찾는 거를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요거만 하면 되지, 이 뒤에 것까지는 우리는 지금 이거 가지고 뭐 굉장한 뭐 설계를 한다 이게 아니고 시험에서 나왔을 때 잘 풀자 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옛날에 기술고시, 다시 얘기하면은 지금은 행정고시 중에 기계직, 기계 분야, 요 분야에서 기계 설계에서 나오는 문제를 손으로 이렇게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해놓으면 충분하지 않겠냐 하는데, 질문사항은 마이너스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들어가야죠. 이쪽 들어가고 이쪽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는 뭐 하나는 플러스 30조고 하나는 마이너스 30조 쓰니까 이쪽 편에서 그려주는 거다. 만일에 마이너스로 나오면 이쪽으로 그려서 이거랑 똑같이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질문하신 거는 이거 지금 푸는 거 물어본 게 아니라 마이너스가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예, 마이너스가 나오면 마이너스 쪽에다 넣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파단 인장강도 150, 요거 평탄 취성재료 요거부터 나올 거야. 그럼 요거 150, 요것도 압축강도 마이너스 150인데 압축강도니까 이쪽에 마이너스 150으로 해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에 답변이 혹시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닙니다. 그러면 도서출판 한필에 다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